자, 인자뭐가 집안이 좀 델락합니다. 그러니까 뭐 골고루 한 마리씩 땡깁니다. 오. 예. 자, 오늘 밤 벤자리 오늘 한번 도전해 봅니다. 벤자리 못 잡고 볼래기하고 고등어하고 이런 것만 지금 올라옵니다. 지금 현재 시작한 지는 1시간 좀 되는데 지금 계속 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뭡니까? 아지 같습니까? 아지는 입이 약해갖고 떠지를 떠야 됩니다. 자, 전부 다 청개비 준비해 오시려 했는데 아직까지 우리가 기다리는 대상어는 아직 입질을 못 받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고기부터 잽니까? 벤자리는 지를 안 째는데 잘 들어봅시다. 자, 사장님도 봤습니까? 자, 한 사람은 고등어, 사장님은 시장 고등어가 올라오노. 자, 뭐, 열심히 해봅시다. 고등어 큽니다. 자, 울산에서 오신 사장님 어젯밤에 늦게 연락이 돼가지고 차로 얼마나 빨리 오시는가. 카메라 안 찍혔습니까, 아직게? 예, 안 찍힌 것 같합니다. 자, 이 힘을 너무 씁니다, 이거. 자, 각 조절하세요. 낚대 뿔나봅니다. 자, 각 조절하세요. 각 너무 셉니다. 오늘 이제 밤에 밤 벤자리 그걸 한번 꼬라보러 정수시에 왔는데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지금 아침에 해가 뜨고 입질이 시작됩니다. 조류가 좀 셉니다. 오늘 14물인데도 살일 때 못지않게 썰물이 갑니다. 야, 이 참 안경섬 맨날 오지만은 보면 볼수록 이게 참 경이롭습니다. 이게 브레이크도 잘 씁니다. 자, 요거는 위에서 볼 때는 부시리로 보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원하는 벤자리나 긴꼬리는 아직 못 만났습니다. 조류가 선장이 원하는 조류가 아닙니다. 이게 매일매일 조류도 틀리고 들어오는 어종도 다릅니다. 저거는 이제 물칸에 들어가겠다. 자, 요거는 부시리입니다. 자, 바짝 감아주시고. 아, 인자 죽었다, 이거는. 어이구, 어이구, 야, 축하드립니다. 자, 부시리입니다. 여름 부시리. 긴꼬리 한 마리 옵니다. 긴꼬리. 자, 긴꼬리. 오늘 첫 긴꼬리입니다. 38좀 되겠습니다. 자, 이거 한 마리 했다. 자, 이 스타트입니다, 오늘. 긴꼬리 한 마리 땡깁니다. 이거는 X1대 원줄 7호, 목줄 4호 세팅입니다. 긴꼬리 맞습니다. 그리고 저 가볍게 하세요. 봉돌 다 빼고 하세요. 자, 긴꼬리. 자, 축하드립니다. 두 마리 잡았습니다. 오.
한 마리 땡깁니다. 뭡니까? 아, 긴꼬리 같습니다. 벤자리 아니면은 참돔은 아니겠지요. 뭡니까? 자, 울산에 오신 보람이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고기 날리지 마세요. 귀한 놈. 자, 축하드립니다. 요거 잡은 것 중에서는 한 5mm 정도 더 크겠다. 예, 축하드립니다. 1번 사장님 한 마리 땡입니다. 거제도에서 횟집을 하시는 분입니다. 벤자리. 예, 축하드립니다. 예, 소주 한 병은 드시겠지. 예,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땡입니다. 여기 긴꼬리입니다. 긴꼬리. 자, 이제 낚시가 좀 됩니다. 벤자리입니까? 벤자리네. 예, 벤자리. 벤자리는 입이 약합니다. 웬만하면 크기를 떠나서 떨치를 대줘야 됩니다. 예, 소주 한 병. 예.
선생님 빨간색.
예. 자, 인자 뭐가 집안이 좀 델락합니다. 그러니까 뭐 골고루 한 마리씩 땡깁니다. 오, 찌고기입니다. 예, 좋은 거 잡았습니다. 예, 이건 지금 거먹이지 살려주겠습니다. 예. 자, 한 마리 땡깁니다. 이제 낚시가 좀 됩니다. 어저께 벤자리 야간은 조류가 세갖고 뭐 입질 한번 못 받고 이제 조류 죽어갖고 이제 피딩이 비슷하게 옵니다. 왔어! 자, 더블 들어왔습니다. 벤자리는 떠야 됩니다. 입이 약하기 때문에. 예, 축하드립니다. 자, 평균적으로 한두 마리씩은 다 잡아갑니다. 더블 올라옵니다. 아, 이거 긴꼬리입니까?
벤자리 같은데요.
벤자리 같습니까? 겨우 손님들 집에 가면 입에 초장질을 하겠다. 아이, 벤자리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빅토리호 선장입니다. 오늘 그 짜들이 못 잡았습니다. 살려간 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무슨 횟집 사장님? 서선장 횟집에서 이만큼 가져갑니다. 이 전부 다 알아. 이게 뭐, 이 고기, 벤자리 뭐 한 열대 마리 되고. 자, 요거, 요마리 잡았어요. 예, 예. 잠깐만, 물 빼네, 물 빼네. 그, 들겠습니까? 확 빼보세요. 확 빼보세요. 야.
선장님, 횟집이 어디 있습니까?
횟집 앞에.
사고.
아, 사곡에 서선장 횟집에서 오늘 본전해가 갑니다. 자, 그러고 선장 폰이 배터리 다 돼갖고 손님 폰으로 다 찍습니다. 고맙습니다.